제가 카메라나 이 마이크를 잡으면 전혀 떨지 않는 사람인데요. 임기 이 년을 마치고 나서 오늘 마치, 아직 이미 마쳤죠? 말하는 게 굉장히 떨립니다. 처음에 제가 왜 그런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정의당 대표였다는 것을 평생 죽을 때까지 가문의 영광으로 여기면서 살 평당원 천호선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예, 어, 마치면서 드리는 말씀은 사실 제가 글도 써서 게시판에도 올렸고 그래서 그 말씀을 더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말 그대로 심상정 대표님의 당선을 축하드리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어, 여기 보면요, 강하고 매력적인 정의당이라고 써져 있고 아마 이게 심 대표님의 어, 슬로건이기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강하다는 걸 인식할 거예요. 센 언니, 심상정. 근데 매력적인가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의문을 갖고 있을 텐데, 제가 이 년 동안 원내대표로 모시면서 정말 매력적인 항상 든든한 누님이었다. 여러분들이 그 매력을 조금 있으면 더 강하고 진하게 느끼시게 될 것이라고 감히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심상정 대표님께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아직도 뭐 갸우뚱거리는 분들이 몇 분 계시는 것 같긴 합니다. 예, 저는 심상정 대표님의 당선이 갖고 있는 매우 특별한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심 대표님이 당선 직후에 쓰셨던 거예요. 거기 보면 네 명의 후보가 공통, 공동의 답변이라고 하셨던 거예요. 공통의 답변을, 답장을, 답안, 답안을 쓰고 있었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정말 그런 선거였습니다. 네 명의 후보가 갖고 있는 문제의식, 네 명의 후보가 갖고 있는 비전, 네 명의 후보가 갖고 있던 공약, 이것을 서로 수렴하는 과정이었다고 저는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보이지 않는 팽팽한 신경전과 긴장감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끝나고 나서 떨어지는 분들이 섭섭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진짜 이 과정에서 저는 말 그대로 하나의 팀인 정의당을 만드는 과정, 그런 대한민국 정당 사상 가장 아름다운 선거였다, 저는 감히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심상정 대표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심상정이 곧 노회찬이고, 심상정이 곧 노항래고, 심상정이 곧 조성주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심상정 대표 한 명을 당선시킨 것이 아니라 네 명을 동반 당선시킨 것이다. 저는 감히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또 다른 뜻도 있습니다. 왜 네 명 중에 심상정을 당원들이 뽑았는가? 라는 특별한 의미 또한 우리가 새기고 놓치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요, 굉장히 고민 많이 했어요. 특히 결선 때는. 일 차 때는 소신투표했고요. 이 차 때는 전략투표를 했는데 아마 여러분들 대부분 그러셨을 텐데 심상정, 노회찬, 노회찬, 심상정 이 둘 중에 누구를 뽑아야 할까를 고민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누구를 찍었는지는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많이 그렇게 고민하셨을 것입니다. 주변에서 누구를 찍어라, 누구를 찍어라 권하고 또 토론했지만 우리 당원 중에 어느 당원 한 명도 아무 생각 없이 주변의 권유 때문에 투표를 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투표의 의미를 우리가 이 표의 의미, 왜 심상정인가의 특별한 의미를 제가 여기서 장황하게 늘어놓지 않겠습니다만, 그리고 한두 가지로 설명하기 어렵겠습니다만 우리 모두가, 당원 모두가 함께 새겨야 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당원들이 이제부터 중요합니다. 제가 감히 당원들께 말씀드립니다. 이제는 심상정을 찍지 않은 당원들, 노회찬을 찍었고 조성주를 찍었고 노항래를 찍었던 당원들의 마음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하나의 팀을 만드는데 심상정 대표의 노력도 중요하겠지만 당원들의 마음가짐도 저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중요합니다. 하나 더 말씀드리면 당원들께 감히 이제는 나는 정의당원이다, 이렇게 커밍아웃 해도 될 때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이 년 반을 단지 정의당이 생존에만 성공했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지지율을 보면 아직도 정치에 특별한 관심을 갖고 있는 분들의 지지에 머물고 있지만, 그러나 이 선거제도, 정치제도, 그리고 언론의 상대적인 무관심을 뚫고 이제는 본격적으로 국민의 삶 속으로, 국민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 정의당을 새롭게 도약시키는 역할은 심상정 대표 개인의 역할이 아니라 우리 당원들 모두가 당당하게 그러나 겸손하게 나는 정의당원이라고 선언하고 국민 속으로 들어가는 길을 통해서 저는 정의당의 도약과 비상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 년 반입니다. 아, 이게 다리가 오늘 계속 이게 아랫도리가 떨리네요. 저희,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년 동안 저희 쉬지 않았습니다. 자기 정비를 했습니다. 통합을 더 크게 만들었습니다. 쉬지 않고 혁신했습니다. 이제 도약 비상만 남았습니다. 감히 국민들께 말씀드립니다. 우리 정의당은 가장 쓸모있는 정당이 될 것입니다. 분명한 비전을 가지되 지금 당장에 국민의 삶을 개선하는 정당이 될 것입니다. 좀 더 자신 있게 얘기하자면 정당다운 정당은 대한민국의 정의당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정의당의 도약과 비상, 심상정이 앞장서서 이끌어가는 정의당, 국민 여러분들께서 격려하고 지켜봐 주시기를 진심으로 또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